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 이천십이 년 등록에 실주행 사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냉동탑차 차량을 출고하게 돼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이제 의료 폐기물 관련된 일을 하신다고 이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고, 기존에 삼 점 오 톤 하고 계셨던 차가 조금 이제 용량이 좀 작아가지고 차량 정리하시고 이 차량으로 변경해서 쓰신다고 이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이 차량 자가용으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요. 어, 서브 냉동 탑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인데, 저희가 이제 출고 저 이 차량 고객님께서 좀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이 차량을 저희가 또 안내해드렸고, 어, 상세한, 어, 차량 설명 내용들 다 보내드렸고, 고객님께서도 차량 보시고 만족해 주셨습니다. 합리적 금액의 현대 오 톤 냉동탑차 찾아, 차, 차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 주시고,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